안녕하세요. 단단한 삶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를 남겨봤는데요. 어, 이사하는 거랑 밥 먹는 거랑 <laughs> 연극 공연하는 거 담아봤어요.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You got me shaking, yeah, I feel the fever coming on. Boy, you know you're all I want. Keep saying that I hate it, but it's kind of fun. Watching me come undone. No more games. Can't we just?
지난주 직장인 연극 공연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공연 당일날 수선집에 가서 바지를 수선했고요.
그 해야 돼? 단체 씨랑 좀
여기는 대기실이에요.
애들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?
그 원석 오빠랑 연출님만 갔대.
어, 이거 찍을 거야?
이거 냉장고 진짜 쓰는 거야?
어. 그 우리는 우리 소리 나면 안 되니까 걸어놔.
어, 여기는 이쪽인 거구나.
어, 옷 갈아입을 때는 급할 땐 여기 안으로 들어가고 저기 천막 뒤에서 옷 갈아입으면 돼.
아씨, 근데 너무 열악하다.
어쩔 수 없지.
아, 여기? 어.
어릴 때부터 연극 공연을 해왔었는데 한 십 년 만에 다시 해보는 공연이었어요. 제목은 춘천 거기라는 작품이었고 사랑 얘기를 담았던 내용이었습니다. 참고로 저는 불륜 역할을 맡았답니다. 하하. 첫 공이라 떨려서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. 리필해서 먹었는데 아주 잘했다 생각했어요.
이번에 밑으로 내릴까요?
네.
네.
어, 동영상 찍어도 돼요?
찍고 있어요.
네.
아, 그래?
자, 제가 춘천거기 하면 다 같이 파이팅 하겠습니다.
네.
춘천거기!
얼마였지?
많이
만 이천구백 원 썼습니다. 만 이천구백 원의 행복. 지금은 삼소.
이사 전날에 입주 청소하러 갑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힘들 줄 몰랐죠.
어, 집이다. 아무것도 없는 집이다.
제일 먼저 잘 살게 해주세요.
밟으세요. 나 교회 다니는데 잘 살게 해주세요.
쌀을 밟고 들어가면 잘 산다고 하더라고요.
밥솥도 미리 갖다 놓는.
맞아. 안에 쌀 채워서 갖다 놔.
진짜? 너 이런 건 누가, 누가 이런 걸 알려줬어?
엄마가. 근데 왜, 웬만한 그냥 이사하는 사람들은 다 하더라고.
어. 응. 나는 싱크대가 넓은 게 정말 좋아.
나도.
새 집에 들어가는 건데도 좀 깨끗이 살고 싶은 마음에 욕심내서 청소를 시작했는데 와, 생각보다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진짜 이날 전완근을 엄청 많이 쓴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 저는 부엌 맡아서 청소하고
청소 끝. 이제 내일은 여기가 채워지겠죠? 갑시다.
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짐을 쌌습니다. 혼자서 짐을 다 쌌는데 반포장 이사였거든요. 근데 일 톤이 나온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초밥 사러 왔어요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사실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과 서운한 마음 때문에 바닥에 주저앉아서 막 엉엉 울었었거든요. 안 되겠다 싶어서 맛있는 거 사 먹자 하고 나갔다 온 건데 역시 먹길 잘했어요.
음, 음.
스탠드 안에 죽은 벌레가 많더라고요. 몰랐지 뭐야. 드디어 이사한 날이 밝았습니다. 왜 오늘따라 예뻐 보이던지 그리울 것 같았어요. 어릴 때부터 집에 뭐 고칠 거 있거나 떼어내야 되고 하는 거 다 제가 했었거든요. 이럴 때 또 이게 빛을 발하네 하면서 되게 뿌듯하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 이때까지만 해도 되게 순조롭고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 뒤에가 <laughs> 이게 분명히 열만 가하면은 금방 떼진다고 나와 있었는데 아, 절대 안 떼지는 거예요. 진짜 제가 힘이 센 편인데도 이거 네 개 붙어 있었거든요. 세 개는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<laughs> 뗐는데 이 마지막 하나가 죽어도 안 떼져가지고 진짜 이때 한 번 더 눈물을 훔쳤던 것 같아요. 땀이 비 오듯이 나고 정말 그만두고 싶었지만 어쩌겠어요. 이 집은 내 집도 아니고 어쨌든 붙였으니 <laughs> 붙인 건 나니까 또 떼어내야지 싶은 마음에 정말 여태까지 열심히 웨이트한 힘을 다 보태고 보태서 떼어내는데 힘을 네, 다 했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파베드를 분리해서 wrapping을 해줬어요. 이게 조금이라도 wrapping이 풀리면은 바닥에 던져지거나 더러워질 수 있어서 엄청 꼼꼼히 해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
본가 이사를 한 지 오래되기도 했고 또 혼자 이렇게 이사를 준비한 게 처음이었거든요. 반포장 이사가 정말 쉽지 않다는 걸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어요. 분명히 빈손으로 왔던 이 집이 왜 이렇게 짐이 많아진 건지 와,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제 이삿짐 센터 화물차가 올 때가 다 돼서 엘리베이터 하나 멈추게 해달라고 방제실 갔더니 아저씨가 찰옥수수를 주셨어요. 저는 원래 옥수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맛있더라고요. 가득 채워져 있었던 짐을 다 치우고 마지막으로 내가 가장 사랑했던 북한산 뷰 풍경을 바라봅니다.
안녕.
테트리스 완료.
이거 뭐 짓나 보다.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. 사다리들이.
이제 올 일 없어.
아.
이쪽으로 당겨.
맛있게 드세요.
맞죠? 벌써 풀었어.
키위에서.
맞아. 파이팅이요 그냥.
이사한 다음날 먹는 아침. 고등어 구워서 깻잎에 싸먹었어요. 이거 다 언제 다 치우나 했는데 그래도 사람 수가 많아서 금방 치우더라고요. 아침부터 평화롭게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
오, 얘 되게 작 조그맣네?
근데 크면 관리하기 또 어려우니까.
그래? 하나 사? 오, 오, 월드마트. 고량주.
레시피 나갑니다. 먼저 간장 두 스푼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뭐 이것저것 넣는데 이하 생략하고 <laughs> 소스를 만들어서 오이 올려주고 닭가슴살 올려주면 끝나요. 이름은 오이 비빔밥?
나중에.
전 괜찮습니다. 맞죠?
사실 생각만 나는 것 같아가지고.
음.
맛있어?
음.
물이랑 같이 옥수수 넣고 삶아서 돼서 미리 올려둘 필요는 없는 것 같아.
이게 여럿이서 같이 있으니까 누군가가 음식을 가져올 때 되게 반갑고 고맙더라고요. 옥수수를 가져와서 또 신나게 까서 찌고 또 저녁 야식으로 먹었어요.
네.
다음날 아침은 육개장에 계란이랑 김이랑 김치랑.
저희 입장에서 네, 물론 현지에서 다 대응이나 대처가 가능하겠지만.
제가 다다음 주에 산티아고를 가거든요. 마지막 모임을 가졌어요. 우산을 사면 꼭 비가 말끔히 그치더라고요. 월요일 아침 헬스를 열심히 갑니다.
둘, 좋아. 코어 잡고 네 개, 다섯, 광배 잡아, 여섯.
오늘은 등 운동을 했는데 평소보다 가동성이 좋아서 칭찬받았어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이 영상도 <laughs> 한번 남겨봅니다. 어떠셨나요, 오늘의 브이로그? 조금 어설펐지만 그래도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
You got me shaking, yeah, I feel the fever coming.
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
Boy, you know you're all I want. Keep saying that I hate it, but it's kind of fun. Watching me come undone.